여기에 내리자.
야, 엄마는 잘 지내셔?
살아남고 싶다면 말이지.
알아들었어.
여기에 내리자.
기분 좋아.
살아남고 싶다면 말이지.
훌륭한 생각이다.
네 총알이 나 말고 표적에게 명중하길 빌게.
매력적인 장소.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시작됐군. 퍼스트 블러드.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역시 총은 LMG가 최고지.
새로운 킬 리더야. 좋아. 높은 곳에 있으면 찾기도 쉬워지지.
여기 프라울러 SMG야.
여기 RE45야.
그래, 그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여기 강화 파츠야. Boosted 장전기다.
알립니다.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링이 가깝다. 30초 남았어. 이제 움직이자고, 친구들.
챔피언이 죽었군. 새로운 챔피언이 필요하겠어.
여기 강화 파츠. 터보차저야. 10초 남았어. 링은 가까워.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을 찾았어. 레벨 2. 여기 히트 쉴드를 찾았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1.
링 밖에서 죽는 건 너무 멍청하잖아. 빨리 들어가자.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주머니를 좀 채우라고 동료들. 레벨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어, 내가 가질게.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야. 레벨 2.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이 케어 패키지를 챙기자. 적 냄새 포착. 맵의 위치를 표시했어.
업그레이드를 선택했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저기 무기 보급품 상자다.
레벨 2.
그거 내 거.
여기에 바보 한 놈.
하하, 그래, 바로 이거야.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야. 생존에 탄약은 빠질 수 없지.
저기로 가보면 어떨까? 그냥 내 생각이야. 아니면 날 쏴버리던가. 하, 저기 멍청이 하나 있다. 곧 죽을 거라는 것도 모르겠지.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기 무기 보급품 상자다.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주머니를 좀 채우라고 동료들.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여기 폭발해제 보관함 있어. 물러서 이 보관함을 열 거야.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야. 레벨 4. 에코가 좋은 각을 찾았어. 거기로 갈게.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저쪽에 사냥감을 찾았어.
알립니다.
저쪽에 표적, 장거리야.
보급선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저쪽에 저기 있다. 잡을 사람 있어? 내가 할까?
사냥감에 집중해. 맵에 표시해놨어.
복제기가 내려온다. 적을 공격하고 있다. 중요하다. 이거.
공격받고 있어.
실드 회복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적이 쓰러졌다. 장전 중.
날 쏘고 있어. 쓰러졌어.
저기 나쁜 놈 하나.
이런 실수를 하다니.
어서 일어나라고. 실드 충전 중.
치료 중이야. 엄호해줘.
여기 적 발견. 내 눈앞에 있다고.
링이 가깝고 45초 남았어. 기다리지 말고 가자.
적을 쓰러뜨렸다. 실드 사격 중이다. 더 맞고 싶다고?
링이 가까워. 이 노인네도 30초 안엔 안전군 발견. 사격 중. 두 발 더 받아.
사냥감 발견.
업그레이드 해야 하지 않겠나?
10초. 링은 가까워. <laughs> 집중하자.
이런 이런, 새 업그레이드를 얻어버렸군.
저기 봐. 저쪽에 표적이야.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그만.
실드 충전 중. 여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 너희 세대는 이 정도의 도움도 필요한 건가?
여기로 가고 싶은데.
새로운 각이 필요해.
조심해. 사냥감이 내 근처에 내렸어.
방패물을 설치한다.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을 찾았다. 레벨 3.
킬 리더 제거.
치료 중이야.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치료 중이야.
복제기가 오고 있어. 링 축소까지 1분 남았어. 슬슬 떠날 시간이야.
저기로 움직여야 한다.
링이 가깝고 45초 남았어. 기다리지 말고 가자. 새로운 각으로 이동할게. 30초 남았다. 링은 가까워. 여기 이보 하베스터야, 팀 친구들.
좋아, 10초. 링은 근처에 있...
여기 보급선이다.
치료 중이야. 어머해줘.
저쪽에 짚라인이 보인다.
새로운 각을 찾을게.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줄어들어. 밖에서 발목 잡히지 말자고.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보급품을 보충하자고. 잠깐, 사냥감이 보여.
총에 맞고 있다. 뻔뻔한 놈들.
사격 중!
꺾이지 않는 분노로.
쓰러졌어. 사냥감 발견!
아, 공격받고 있다. 예우라고는 없군.
잠깐, 피닉스 키트 쓰는 중.
적 쉴드를 부쉈다. 적 하나 더.
여기 사냥감이야.
저쪽에 적 하나 있다.
가까워.
저 녀석이 쉴드를 부쉈다. 예의가 예전에 나 같으면 죽게 놔뒀겠지. 또 쓰러지면 난 몰라. 군대가 끝장났다.
중입니다.
이런 곳에 안 어울리는 녀석들이군. 조심해. 복제기가 내려.
우리 친구 배너를 찾았어.
잠깐, 피닉스 키트 쓰는 중. 링이 가깝다. 1분이면 충분해.
치료 중이다. 링이 근처인데 45초 남았다. 별거 아니지.
적 발견. 가까이 있다. 더 가까이 오면 뒤를 쳐야겠어. 친구들, 증폭 엄청 공격받고 있어. 당했어. 저기 적 하나.
링이 가깝다. 링은 천천히 닫히니 기다리자고 프링크맨. 진정한 나를 만나보시지. 실드를 총에 맞고 있다. 저 실드를 부쉈다. 분대원을 몰살. 아군의 배너를 회수했다.
미안, 화장실 좀 갔다 왔어.
두 번째 사냥이야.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저기 케어 패키지가 있어.
실드를 부쉈다. 사격 개시. 총에 맞고 있다. 뻔뻔한 놈들. 적이 쓰러졌다.
링 축소까지 여기 타깃이 있어.
실드 회복 중.
이쪽이야. 저쪽에 표적.
링이 가깝고 45초 남았다.
저기로 가자. 빨리.
아주 좋아.
다른 분대가 우리 공. 여기 사냥감을 찾았어. 링이 가까워. 저기 사냥감이야.
여기다.
어이, 사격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다.
실드 충전 중이야.
스마트 봇이 적을 추적한다.
저기 바로 내 앞에 있어. 아니니까 걱정 마.
저 난동꾼을 제압한다.
적분대 둘 남았어. 너희가 무서워하는 만큼
안돼. 총에 맞고 있다.
웬 멍청이가 나. 여기 적 발견. 내 코앞에 있다고.
공격받고 있어.
이게 경로하자, 동료들.
이쪽에 적이.
파열되는 소리 잘 들으라. 저 녀석의 그러나 키시양 해야 할 일이. 아니야, 내가 한 말은 이래.
사냥감이 쓰러졌어.
내 근처에 적이 내렸다. 이런 이런 버릇하. 총에 맞고 있다. 뻔한 놈들.
저기 적 하나.
쉴드를 부쉈다. 분대 전원을 없앴다. 아마추어 녀석들이군. 일어나 키시양 해야 할 일이. 아니다, 내가 한 말은 이래. 실드 회복 중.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치료 중. 잠시만.
링이 가깝고 45초 남았.
고마워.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실드가 필요해.
30초 남았다.
치료 중. 잠시만. 증폭 엄폐물을 설치.
고마워.
동료들, 링이 근처에 있다. 안전구역까지 10초 남았어.
여긴 어때?
경고, 최종 링이 축소됩니다.
저쪽에 적 하나 있다, 친구들. 저쪽에 적.
맞.
어이, 사격 중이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하나 발견.
공격받고 있어.
스마트
이런 실수를 하다니.
적 실드를 부쉈다. 저 예전에 나 같으면 죽게 놔뒀겠지. 보스 아니다.
적.
쓰러졌어. 이런 실수. 고마워. 아직 죽을 때가 아니지.
장전 중.
치료 중이다. Ultimate skill이 다 준비됐어.
우리 친구 배너를 찾았어. 친구 한 명 쓰러졌으니까 조심하자.
치료 중. 잠시만. 목표 엄폐물을 설치한다.
적이 쓰러졌다. 난동꾼을 처치했다.
나이스 킬.
바뀌었습니다.
좀 하네. 좋아. 네가 새로운 킬 리더야. 열심히 해봐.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